안녕하세요. 행복한 여자 행복순이입니다. 토요일 주말인데요. 올 가을에는 너무 비가 안 오죠. 다육이들이 많이 메말라 있어요. 그래서 주말 맞아서 물 좀 주려고 옥상에 나왔답니다. 벤바디스가 너무 이 끝이 많이 말랐네요. 오늘은 물을 좀 흠뻑 줘야겠어요. 일주일 사이에 매창이들이 빨갛게 단풍이 들었어요. 정열적인 색깔로 물이 들었네요. 마른 잎도 많고요. 전체적으로 수분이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. 아이스크림이 색깔이 너무 뽀샤시하니 예쁘네요. 오랜만에 보니까 다육이들이 많이 예뻐졌어요. 수련도 이 끝들이 핑크색으로 물들었고요. 잎꽂이로 키운 온슬로우인데요. 장미꽃같이 잎장들이 예쁘게 오므라들었죠. 이쪽은 옥상에서도 노출이 많은 곳이라 다육이들이 완전 붉은빛으로 빨갛게. 그 옆에 티피는 색감이 너무, 저는 이런 색감을 좋아하거든요. 옥상에서 내려다 보이는 단풍들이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. 거의 한 달 만에 물을 주는 것 같아서 흠뻑 줘야 될 것 같아요. 벤바디스는 좀 많이 줘야 될 것 같죠? 이 화분은 분갈이가 필요할 것 같아요. 물이 잘 안 빠지네요. 그래서 겨울 오기 전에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다육이는 배수가 중요합니다. 스팅이 언제 이렇게 물들었을까요?
안 본 사이에 물이 많이 들었네요. 물을 흠뻑 줬더니 아주 섹시해졌죠. TP의 핑크빛이 너무 예뻐요. 월셔는 주로 주근깨 형식으로 물이 들어요. 아이스크림이 두 개가 있는데 동글동글동글동글 너무 예쁘네요.